찌르세요. 자, 찌르시고 확 당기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를 남겨놓고 내려오세요. 살짝 내려놓고 그렇지, 그렇게, 그렇게, 그렇지, 되잖아. 한 번 더, 더 해보세요. 남겨놓고 빵! 그렇지. 그, 나이스! 아! 무릎을 쳤어야 돼요.
지난 주말 유튜버 BRavoJK님이 제주에 오셔가지고 같이 운동하면서 몇 가지 꿀팁을 배웠습니다. 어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제가 클린 머슬업을 하고 싶어서 이제 보조 운동으로 추천받은 운동 중 하나가 이제 bar dips입니다. 클린 머슬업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힘이 제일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전환 구간에서 부드럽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, 이 bar dips를 최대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연습을 어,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어, 이거, 이거는 케이블 머신으로 이제 false grip muscle-up 연습하는 건데요. 어, 제가 clean muscle-up을 하고 나면 어, 넘어갈 동작이기 때문에 연습 삼아 하고 있고요. 어, 케이블 머신으로 이렇게 감을 익혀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팔꿈치가 찌릿찌릿한 게 진짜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역시 high pull-up인데 제가 당기기가 워낙 약해가지고 어, 한동안은 소홀했었는데 다시 중량 풀업을 하면서 high pull-up을 다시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밴드로 연습하는 모습이고요. 어, 이거는 오늘 연습한 건데 어, 핑계 하나 하자면 바가 너무 미끄러워서 많이 못하겠더라고요. 땀이, 땀도 나고 봉도 미끄럽고 해서 쥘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찍느라 공원 나왔는데 헬스장에서 연습해야겠습니다. 봉이 너무 미끄러웠어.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머슬업입니다. 이게 앞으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